설악산의 정상인 대청봉에 오르는 가장 짧은 코스는 오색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하는 경로입니다. 이 코스의 총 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로 짧지만 매우 가파른 구간이 이어집니다. 개인의 등산 경험과 체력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등반에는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하산에는 한 시간 삼십 분에서 세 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처럼 경사가 급한 오색 코스를 등반 코스로 선택할지 혹은 비교적 체력 소모가 적은 하산 코스로 이용할지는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빠르게 정상에 도달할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오색 코스를 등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무릎에 부담이 있지만 설악산의 빠른 하산 코스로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대청봉을 향하는 길, 오색 코스를 오를 것인가, 내려올 것인가? 여러분의 등산 스타일과 체력을 고려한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